안녕하세요. 아, 농산물 건조 전문기업 웰건 주식회사 대표 이승한입니다. 저희는 마늘과 양파를 아, 보관이 용이하고 음, 사용이 편리하도록 어, 만들어서 많은 분들의 가정에 아, 조리의 편의성, 그다음에 아, 보관의 편리함을 제공해서 아, 건강식품인 마늘과 양파를 많이 드실 수 있도록 제품을 생산하고 있습니다. 멸치처럼 말려놓으면 아, 마늘과 양파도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쓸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마늘과 양파가 들어갈 자리에는 언제나 자신 있게 아, 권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깨끗하게 아, 잘 써서 말린 천연 조미료이며 음, 건강 안전식품입니다. 누구나 이렇게 보면 마늘 형태, 양파 형태를 알 수 있게끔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아, 조리에 아, 편리할 수 있겠다, 아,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아, 제품을 아, 개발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저희 이런 편리한 제품이 어, 있다는 것을 많은 분들이 모르시죠. 정말 그 유통과 마케팅의 어떤 그런 큰 벽을 제가 실감하면서 어, 지금도 어, 그 부분을 많이 배우고 있는 그런 중입니다. 이 크라우드 펀딩을 통해서 어, 많은 전문가 분들로부터 어, 저희 제품을 평가를 받고 싶고, 소비자분들의 그, 어, 투자를 통해서 안심하고 드실 수 있는 건강한 먹거리를 만드는 어, 회사, 그렇게 어, 정말 그 믿음 있는 그 브랜드로서 자리매김하고 하고 싶고요. 아, 여기서 아, 투자된 그 펀딩 금액은 아, 정말 제가 간절히 그 정말 갈망하는 그 홍보와 마케팅 부분에 아, 투자하고 싶습니다. 아, 많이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많이 드십시오. 아, 정말 아, 건강해지실 겁니다. 고맙습니다.